주님맞이 대림절 특새 열 번째 수태고지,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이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은혜를 입은 자여라고 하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참 이상한 인사입니다. 천사가 처녀 마리아에게 은혜를 입었다고 말하는데 사실은 은혜가 아니라 마리아의 인생을 망치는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남자를 알지도 못하는 여인, 그것도 정혼한 남자가 있는 마리아에게 아기가 생긴다는 것은 청천벽력과 같은 저주의 소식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마리아는 천사 가브리엘의 수태고지를 받아들입니다. 수태고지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수태고지의 주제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은혜, 둘째, 능력, 셋째, 순종입니다. 마리아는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은혜를 입은 자라는 말씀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수태고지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사건입니다. 마리아는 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을까요? 성경은 마리아의 인격이나 그의 집안 혹은 그의 아리따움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마리아에 대해서 알려주는 단 한 가지의 정보는 요셉과 약혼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전해주지요. 천사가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이것이 바로 마리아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에 대해서 로마서는 이렇게 일러주고 계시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완악하게 하시고자 하는 사람은 완악하게 하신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그 어떤 것도 내세울 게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것이지요. 뭔가를 자랑할 게 있어서 그리 된 것이 아닙니다. 마리아를 선택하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럼 마리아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무엇일까요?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를 보십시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는 것, 아들의 이름은 예수라고 지을 것, 그리고 아기는 다윗의 왕위를 가지고 주의 나라를 이루어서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울 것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름을 짓는 것은 아버지의 전적인 권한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이름을 미리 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마리아는 지금껏 감히 생각도 상상도 해본 적이 없는 놀라운 일이 그의, 그녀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그래서 마리아의 수태고지를 통하여 우리는 깨닫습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 되는 게 정말 귀중한 일이로구나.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수태고지 사건은 우리에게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마리아의 믿음을 가지라고 촉구합니다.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것은 인간의 계획과 방법과 인간의 목표를 모두 다 내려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리아가 꿈꾸었을 아름답고 단란한 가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마리아의 가능성을 근본으로부터 깨뜨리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야기하지요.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께는 도무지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인간의 상식으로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가 아기를 낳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도 이렇게 말을 하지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이렇게 대답하는 마리아에게 천사는 말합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 모든 일이 가능할 것이다. 그러면서 마리아에게 친족 엘리사벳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늙어서 도저히 아기를 가질 수 없는 엘리사벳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잉태한 지 여섯 달이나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이지요. 인간은 합리적이라고 하는 말을 굉장히 신뢰합니다. 합리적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찾아낸 원리나 인간이 세운 법칙에 부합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인간은 유한합니다. 제한적입니다. 명백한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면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을 겁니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할지 몰라도 하나님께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이 사실을 한 여인 마리아에게서 드러내셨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기를 낳는 일은 인간의 상식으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해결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능력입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택에 순종을 했습니다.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다 들은 후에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대답을 보십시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는 자신을 주의 여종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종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둘로스인데 이 말은 주인에게 전적으로 매여 자기 의지를 가질 수 없는 존재를 가리킵니다. 마리아는 자기 의지를 완전히 내려놓고 하나님의 주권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택에 대한 순종의 의미입니다. 마리아의 이 순종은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이는 거룩한 일이 된 겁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엄청난 구원 역사는 한 시골 처녀 마리아의 순종을 통해 이루어진 것이지요. 마리아의 모습을 다시 생각해 봅니다. 그녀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을 만났습니다. 정상적인 인생은 끝장난 것 같은 그런 소식을 천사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수태고지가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 분명해지자 마리아는 주저하지 않고 순종을 했습니다. 여전히 이해가 안 되었고 그렇다고 신비를 깨달은 것도 아니지만 마리아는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되게 한 순종인 것입니다. 대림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순종의 절기입니다. 인간의 생각과 계산을 모두 내려놓고 겸손히 주님 앞에 자신을 내려놓는 절기입니다. 그럴 때 주님의 은혜는 우리 삶의 축복으로 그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